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에어버스 에이치 일사오 엠, 올해 가장 기대를 모으고 있는 다목적 경헬리콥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날렵하고 빠르며 다재다능한 이 헬기는 전 세계 군과 중군사 조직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헬기의 외형, 내부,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면 이천이십오 년형 에이치 일사오 엠은 민간용 에이치 일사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군용 임무에 맞게 재설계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Fenestron, Fenestron, tail rotor입니다. 이는 외부 덮개로 덮여 있어 지상에서의 안전성이 뛰어나고 소음을 줄이며 좁은 장소에서도 우수한 착륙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체 전체는 콤팩트하면서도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민첩성을 강조하면서도 시각적 레이더 식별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어버스는 복합 소재를 광범위하게 사용해 무게를 줄이고 내구성을 높였죠. 선택 사양으로는 방탄보호, 자가봉합 연료탱크, 전자전 장비까지 탑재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이치 일사오 엠은 실내에서도 차별화됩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에어버스에서 개발한 Helionix, 헬리오니 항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인공시야, 사축 자동조종장치, 임무관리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단일 조종사로도 복잡한 환경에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다기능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빨라 다양한 작전 모드 전환이 수월합니다. 객실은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병력 수송, 의료 후송, 특수작전 장비 수납 등으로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통합통신 장비도 설치할 수 있어 비행 중 지상 병력과의 실시간 협력도 가능합니다. 군용 헬기답게 고급스러운 편의성은 없지만 진동이 적고 비행이 꽤 부드럽다는 점은 분명히 인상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에이치 일사오 엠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두 개의 사프란 알이엘 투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각 엔진은 약 팔백구십사 마력의 출력 십을 냅니다. 최대 속도는 약 시속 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즉 약 백육십육 마일에 달하며 초당 약 천오백 피트 상승할 수 있고 최고 고도는 약 육천백 미터에 이릅니다. 항속거리는 약 육백팔십 킬로미터로 단시간 내 작전 지역으로 진입하거나 탈출하기에 충분합니다. 특히 고온고지대에서의 성능이 뛰어나 사막, 산악, 밀림 지역 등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외부 적재 능력은 약 일 점 육 톤으로 화물 수송이나 sling loading, 매달아 운반하는 방식, 도 무리 없습니다. 또한 요청에 따라 도어 건, 문에 장착하는 기관총, 유도 로켓, 공대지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에어버스 에이치 일사오 엠 위 기본 가격은 약 구백만 천오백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나 타이거 같은 중무장 공격 헬기와 비교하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다목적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유지보수 비용도 낮고 신뢰성과 작전 가동률이 높기 때문에 중소국가나 특수부대, 경찰기동대 같은 조직에게 매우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형 에어버스 H 일사오엠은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합니다. 무거운 공격 헬기를 대체하진 못하겠지만 정찰, 병력 수송, 후방 지원, 경공격 등 다양한 임무에 빠르게 투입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플랫폼입니다. 실제 배치 후에 성능이 기대되는 모델로 경헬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다음에 리뷰했으면 하는 항공기나 장비도 알려주세요.